요새 근래와이가 안 하지.
뭐, 뭐 했다고 해?
저기 생모아 있나 하, 할배들 묻히가 있는 거.
산에
아, 아,
어, 벌초
벌초하는 거.
벌초하는 거,
벌초.
음.
어, 어.
그 근래와이고 안 해서 그렇지.
그 내 아버지가 다 했다대.
아버지가 내 하루 댕긴 거 생각하면 내 웃었다 웃었다.
예. 그래, 그 창고, 작은 창고에 보면 낫하고 호미 이런 거 한 거 있더라.
어, 어. 아버지가 내 하루 안 댕긴다.
뭐 아버지 혼자 했나 그때.
혼자 부지런하 이거지.
아버지하고 인보이 형님하고 내하고 서 있었는데.
야간에 혼자는 보냈을 거고.
산소가 여섯 개인데 아버지 혼자 썼잖아.
응?
그래, 요번에 그 말
산소가 여섯 개인데
응.
해주라, 요거. 그,
인봉이 형님하고 아버지하고 내하고 세 명이서 했다 이거.
어? 그 누구 이모가 캔다, 누구 사촌형이 너거는 와 안 나오나더란다. 요 근래 자기들이 했거든. 음. 그래, 아들이 한 소리 했다는데. 일평생 우리 아버지하고 내하고 했는데 형님들이 몇, 몇 해 했다고 그 소리를 하노. 그랬단다.
응,
이때까지 아버지 다 한 거는 잊어버리고 요즘 근래에 한 삼 년 자기들이 했다 그래.
응, 응. 아, 안 나오나 이러네.
응.
아, 지랄한데.
그래 아들이 한마디 했다는 거.
그래.
평생 우리 아버지하고 어, 가서 한 거를 다 아는데 너가 몇 해 했다고 언제 와서 그런 소리 하냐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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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지금 언제 했어? 요새 미키가 있을 건데.
갔다 왔다 작년에도.
아, 하고 온나?
갔다 왔어요. 연락 와가 어 아들 가가 해야지.
지가 하고 온나?
아버지
아,
작년에는 우리 사촌들끼리 다 가가지고 성묘 다 했다.
해 아들 가 했다 이가. 어 얼음물 싸가가지고
아, 그래
음,
그 덮을 때 했다.
됐나?
음, 우리 사촌들끼리만 모이가,
그럼 밀린 거 하나도 없네?
없어요.
음, 다 했다.
근데 그걸, 그걸 막, 뭐, 이제 오래됐는데, 이제 안 해도 안 되나?
해야지.
음.